와, 존나 구리다. <laughs> 이게 차라고? 나는 디자인만 봤을 때는 진짜 트랙터가 제일 멋있지 않나. 뒤에서 승용차가 빵빵거려도 털털털털 하면서. 알죠? 그 회장님 자동차들은 다 천천히 운전하는 거. 내 눈에는 솔직히 이 마크 떼잖아? 얘가 아반떼랑 뭐가 다르지 싶어. 아니 근데 비싼 차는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고. 나같이 차알못이면은 그 일생일대 3대가 망할 수 있는 그 순간에 뭘 보고 판단해야 되냐 이러니까. 방장님, 냄?
뜬금없긴 한데 자동차 좋아하십니까?
자동차 좋아하냐고?
현대 자동차의 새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아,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디자인이 나왔대요? 근데 왜? 뜬금없이 그걸 왜 얘기하는데?
그게 요즘 차 디자인 특징이 들어갔습니다.
요즘 차 디자인 특징이 들어가 버렸다고? 그게 뭔데요? 라이트를 한 줄로 쭉 이어버리는? 라이트? 앞에 그거 불 켜는 거요? 한 줄? 일자 눈썹이요? 와, 진짜. 와, 와, 존나 구리다. <laughs> 아, 뭐 비싸 보이긴 하네요, 이게. 세련돼 보이긴 하는데 스타리아 그것도 그렇지 않냐고요? 와, 얘는 진짜 존나 구린데요? 이게 맞아? 이게 차라고? 진짜 존나 그냥 진짜 한 대 맞았는데 그냥? <laughs> 저는 신형 아반떼 같은 디자인만 내줬으면 좋겠다고요? 이거 좀 괜찮네. 난 이게 나은 듯. 근데 얜 좀 너무 화나 있다. 왜 이렇게 사회에 불만이 많게 생겼냐? 삼각대 치면 나온다고? 더 단순한 거? 와, 아, 얜 진짜 못생겼다. 아, 얘는 아니야. 아까 그 정도가 낫지, 이건 아니야. 아, 검은색은 좀 어울리네. <laughs> 진짜 존나 화난 것 같이 생겼잖아. 이씨 하고 막 씩씩 대는 것 같아, 차가. 아, 별로야. 아, 존나 화났어, 얘가. 역시 제 최애 자동차, 제 드림 카 보여드릴게요. 제 드림 카입니다. 이게 자동차고, 이게 미래지.
어?
봐. 딱 그 디자인에 어울리게 얼굴도 귀엽게 생겼잖아.
아, 얘는 좀 만만하게 생겼어요. 얘는 약간 미남이 아니라 그 시비 걸기 딱 좋게 생긴? 약간. 근데 이제 화나면 장난 아니게 무서운 느낌? 그러니까 잘못 건드려서 이제 맨날 아 괜찮아, 아하하 괜찮다니까 하면서 막 용서해주다가 잘못 화도 건드리면 이제 개빡치는 느낌 약간. 얼굴이 좀 그렇게 생겼네. 약간 잘못 건드리면 봐봐, 지금 눈에 불 켜니까 존나 무섭잖아. 예, 여기 눈 불 끄고 평소엔 착하게 생겼는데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거 걸린 거지 이제. 하고서 심기 불편해지면 이제 눈에 불 켜고 이제 뭐라 했어? 하면서 이제 <laughs> 와, 존나 무서워. 와, 이게 차다. 이게 차다. 이야, 이거. 얘 비싼 애네요? 얘 건드리면 3대가 망하는 자동차네. 집안 폐가망신시키는 자동차네. 나도, 저 그걸로 배웠어요. 동물, 나도 이거 보고 알았어. 동물은 비싸다. 제 친구가 알려줌. 이번에 저 친구들이랑 차 렌트해서 여행 갔잖아요. 근데 이제 뒷자리에 있는 놈인데 막 자꾸 그 주차할 때만 되면은 좌우 확인하고, 아니면 그 신호 같은데, 국도에서 신호 같은데 보면은 이제 좌우 확인하면서 야, 씨발, 오른쪽은 안 돼! 막 이러면서 <laughs> 오른쪽은 안 된다! 하고 이제 야, 저기 오른쪽은 촛된다! 하고 이제 <laughs> 그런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차를 잘 모르니까 내 눈에는 솔직히 이 마크 떼잖아? 얘가 아반떼랑 뭐가 다르지 싶어. 그러니까 디자인은 이제 물론 보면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내 눈엔 납작하면 승용차고, 좀 천장이 높으면은 SUV고, 천장 높은데 짤막하면은 이제 경차란 말이야. 내 눈엔 다 그냥 그게 그거고 가격대도 비슷해 보이는데, 나같이 차알못이면은 그 일생일대 3대가 망할 수 있는 그 순간에 뭘 보고 판단해야 되냐 이러니까, 원래는 뭐 독수리 마냥 날개를 펼친다든가 아니면 딱 봐도 색깔이 화려하면 비싼 경우가 이제 많은데, 그거보다는 딱 하나만 알면 된다고. 마크가 동물이다. 마크에 생명이 깃들어 있다. 그럼 이제 도망가라고. 이제 거기는 거들떠보지도 말라고. 그렇게 가르쳐줬거든요. 그래가지고 확실하게 하나 기억함. 동물 마크는 비싼 차다 하고. 저는 승용차가 좋아요. 스포츠적인 디자인. 뭐 그럼 뭐해, 어차피 제한 속도 있는데.
납작해서 바람을 흘릴 수 있는 디자인이면 뭐예요? 어차피 시속 60km, 시속 80km, 시속 100km 유지해야 되는데. 디자인 때문에 탄다? 나는 디자인만 봤을 때는 진짜 트랙터가 제일 멋있지 않나. 개성 있고. 십간지나잖아, 이거. 보여요? 와, 진짜. 핸들 보세요. 존나 넓어요, 이게. 진짜 어깨 넓은 사람들이 타면 진짜 개간지날 것 같은? 심지어 천천히 가. 알죠? 그 회장님 자동차들은 다 천천히 운전하는 거. 트랙터가 진짜 회장님 자동차야. 야, 존나 천천히 가잖아. 뒤에서 승용차가 빵빵거려도 털털털털 하면서 이제 털털털털털. 이제 뒤에서 너무 빵빵거린다? 그러면 이제 배기에 몰려. 그지? 두다다다다다다 하면서 두다다다 그러면 괜히 쫄려. 어우씨 하고. 제가 저 트랙터가 후진해서 깔리면 승용차 이제 호떡 될 것 같고 납작해져서. 이게 간지다. 이게 몬스터 트럭? 그거는 이제 난 게임하는 사람이라 알지. 게임으로 많이 했음. 이거 키보드 누르면은 뱅글뱅글 구르잖아요. 그거 공중에서 키보드 좌우 방향키 섬세하게 눌러줘서 착지해야 되는. 이거 잘 날라다니잖아, 차. 다 깔아 뭉개고. 이거는 근데 그 승차감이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멋있긴 한데 피곤할 것 같아. 엄청 높은 몬스터 트럭 사면 이제 차들 위로 지나다니는 로망이라고요? 너 그러다가 이제 그 말대가리, 독수리 대가리 로고 자동차 깔아 뭉개면 이제 네가 깔아 뭉개지는 거야 이제. 너 아까 못 배웠어? 동물 마크는 건드리지 말 것.